셜록 십삼 이 인 플레이어서 이번에는 셜록 십삼 삼, 사 인 플레이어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큰 차이는 없으니 이 인플을 보신 분은 금방 이해하실 겁니다. 먼저 인물 카드 열세 장을 잘 섞은 다음에요. 한 장을 바닥에 비공개 상태로 내려놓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열두 장을 잘 섞은 다음에 인원에 맞게 공평하게 나누어 줍니다. 자, 이제 자신의 차례에 할 수 있는 행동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할 수 있는 행동은요, 전체를 대상으로 어떤 어떤 문양을 가진 사람을 손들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질문자가 했던 문양이 그려진 카드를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는 무조건 손을 들어줘야 됩니다. 두 번째는 한 명을 지목한 다음에 어떤 어떤 아이콘을 몇 개 가지고 있는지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책 아이콘은 몇 개가 있습니까? 라는 식으로 한 명을 지목해서 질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정답을 맞추는 건데요. 이 인플과 마찬가지로 정답을 외쳤다가 실패를 하게 되면은 이 게임에서 탈락되게 됩니다. 단, 탈락이 되더라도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은 해줘야 됩니다. 자, 셜록 십삼을 세 명, 네 명과 하면서 가장 먼저 셜록 조무사가 되어보도록 해보세요.